안녕하세요. 지금 행복하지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당신의 삶에 작은 행복과 큰 변화를 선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일상의 지혜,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행복을 찾는 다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의 여정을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과연 하늘과 땅의 기운이 우리의 삶을 좌우할까? 사주란 태어난 연월일시를 바탕으로 하늘과 땅의 기운을 해석하는 것이다. 이를 하늘의 연월일시와 땅의 연월일시로 나누어 총 여덟 개의 글자로 표현하며 이 글자를 팔자라 부른다. 그렇다면 과연 사람이 태어난 연월일시만으로 운명을 해석하는 것이 가능할까? 이 가정이 성립하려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난 사람들의 운명이 모두 동일해야 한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사주가 같은 사람들이 전부 같은 삶을 산다면 이론적으로 가능하겠지만 동일한 사주를 가진 사람들조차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하게 살고 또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산다. 한 사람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지만 또 다른 사람은 가정불화로 괴로워한다. 이는 사주가 운명을 전적으로 결정하지 않으며 각자의 환경, 선택, 노력, 그리고 우연이 삶의 방향을 크게 좌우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사주는 단지 하늘과 땅의 기운을 읽는 하나의 도구일 뿐, 그것이 우리의 삶을 전부 대변하거나 정해진 운명으로 묶을 수는 없다. 결국 운명은 주어진 사주뿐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삶의 과정에서 완성되는 것이다. 이렇듯 사주가 똑같은 사람이라도 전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사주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아닌가? 그렇다 사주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하지만 이 말이 결코 사주라는 학문이 엉터리 사기이거나 거짓말이라는 뜻은 아니다.
사주는 우리 전통의 학문으로 음양오행론을 기초로 하여 만들어졌다. 또한 한의학에도 활용되었으며 태극기와 한글을 만드는 것에 토대가 된 이론이기도 하다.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 시스템조차 음양론으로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가? 아인슈타인이 주장한 상대성 이론, 즉 모든 것은 비교되는 대상에 따라 달라진다는 원리 역시 음양론의 한 가지인데 그 또한 노벨상을 받으러 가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나의 스승은 동양의 음양론이다. 이로써 알 수 있듯 음양오행론에 기초한 사주학은 절대불변의 법칙이자 체계이다. 그런데 여기에는 함정이 있다. 잠시 이야기를 바꿔보자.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의 삶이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사주학은 선천운에 후천운을 더하는 학문이다. 음이라는 선천운을 내가 타고난 사주라고 한다면 여기에 양이라는 후천운이 더해진다. 이 말은 내가 태어난 기운, 즉 사주에 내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운, 즉 후천운을 더해야만 어떤 결과가 나온다는 말이다. 이는 퇴계 이황 선생님이 쓰신 성학십도에 명확하게 나오고 있다. 성학십도는 음양합이 만물 화생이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는 음영이 합쳐져야 세상의 모든 만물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선천운인 사주에 부처님 부모와 배우자, 또 본인의 성격이 더해져야만 비로소 한 사람의 삶이 또 운명이 나온다는 의미이다. 범죄자의 사주와 법조인의 사주가 동일하다면 그럼 이제 부천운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후천은 일은 첫 번째로 부모 운을 말한다. 한 사람의 초년 삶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사주에 부모의 사주를 결합해서 판단해야 한다. 두 번째는 배우자 운이다. 그래서 성년이 되고 난 이후에는 본인의 타고난 기운, 즉 사주에다가 배우자의 사주를 결합해 균형을 내어서 판단해야 한다. 세 번째는 바로 본인의 성품을 대신하는 이름이다. 다시 말해 한 사람의 사주를 해석해 삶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사주에 부모의 사주와 배우자의 사주를 결합해 균형을 내고 거기에 이름을 같이 더해야 하는 셈이다. 그런데 이렇게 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아마 대한민국 철학관 중에 이렇게 하는 집은 거의 없을 것이다.
대부분의 철학관에서는 사주팔 글자만 사주를 보며 배우자 복이 있다, 재물 복이 있다, 출세 운이 있다는 식으로 간단히 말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런 단정적인 말은 사주를 믿고 상담을 의뢰한 사람에게 오히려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고 사주의 진정한 의미를 왜곡시킬 수 있다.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에 운명이 완전히 정해지는 법은 없다. 누구나 후천적인 노력과 마음가짐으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야말로 사주학의 본질이다. 모든 만물이 그렇듯 좋고 나쁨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손에 쥐어지느냐, 어떤 마음가짐으로 다루느냐에 따라 흉기가 되기도 하고 보물이 되기도 한다. 사주도 마찬가지다. 어떤 배우자를 만나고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 사주는 전혀 다른 빛을 발한다. 한 사람은 빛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지만 또 다른 사람은 힘겹고 어두운 길을 걸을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이십여 년 전 신문에 실렸던 사례가 있다. 당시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범죄자 신창원과 똑같은 사주와 사자를 가진 한 남자가 있었다. 하지만 그 남자는 범죄와는 거리가 먼 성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으로 지역사회에서 존경받는 모범 시민이었다. 이 이야기는 운명이 사주에 의해 고정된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준다. 삶의 방향은 사주가 아닌 우리의 선택, 마음가짐, 그리고 후천적인 노력에 달려있다. 사주는 단순히 가능성을 열어주는 도구일 뿐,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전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 사법시험에 합격을 한 사람이었다고 한다. 이렇듯 당신의 사주는 아무 의미가 없으며 그 자체만으로는 어떠한 가치도 없다. 물론 시간이 남아서 혹은 재미 삼아서 사주를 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유명하다는 일을 찾기 위해 멀리까지 가서 상담하거나 이들의 이야기를 기준으로 하여 자신의 귀한 인생을 결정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할 것이다. 또한 내가 당신의 삶을 해결해 주겠다라고 말하는 자가 있다면 분명히 말할 수 있다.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다. 이는 사주를 학문으로 공부했고 지금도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으며 대한민국에 나와 있는 거의 모든 사주학 이론을 접해본 입장에서 하는 조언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주는 아무것도 아니다.
사주에 나의 후천운이 더해져야 어떠한 결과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선천운인 사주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누군가 나에게 선천운인 사주와 후천운인 부모운 배우자운 성명운의 중요성을 묻는다면 나는 서슴없이 대답할 것이다. 여러분의 인생의 선천운인 사주의 영향력은 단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후천운이라고 말이다. 그러니 이제 앞으로는 절대 이 사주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바란다. 우리 인생의 오답 노트. 그렇다면 사주학은 운의 크기를 결정하는 조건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을까? 또 신심이 크고 깊다는 것은 과연 무슨 말일까? 오늘 결정하는 첫 번째 조건은 정언과 정동이다. 한자 그대로 풀이해보면 바른 말과 바른 행동이라는 의미이며 현대적인 용어로 해석해보면 긍정적인 말을 하고 긍정적인 행동을 하라는 의미이다. 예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다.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큰 운을 받아서 부자가 될 사람이다. 이미 부자가 된 사람들은 잘 먹었다거나 배가 불러서 기분이 좋다 등의 말처럼 운을 부르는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을 끌어들인다. 반면 부정적인 말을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은 스스로 복을 멀리하게 된다. 말에는 강한 힘이 있다. 내가 내뱉는 말은 가장 먼저 내가 듣게 되고 이는 곧 나의 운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우리 조상님들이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강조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눈, 귀, 팔다리는 두 개지만 입은 단 하나다. 이는 입을 소중히 여기고 말을 신중하게 사용하라는 뜻이다. 특히 언어는 복을 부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복을 차버릴 수도 있다. 그러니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언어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행동 또한 마찬가지다. 불필요한 행동은 삼가야 한다. 어르신들이 다리를 떨면 복이 나간다고 하신 말씀은 함부로 움직이지 말라는 가르침이다. 행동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나의 삶의 태도와 직결된다. 몸도 소중한 자산이니 신중히 다뤄야 한다. 사주에서 말하는 오행론의 핵심은 순환과 균형이다. 세상의 모든 것은 순환을 통해 균형을 이룬다. 내가 무엇을 주면 반드시 다시 받는다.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서 받으려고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원리는 정치, 경제, 외교 등 모든 분야에 적용된다. 그러나 베품에도 방식이 중요하다. 좋은 마음으로 베풀면 좋은 것을 돌려받고 나쁜 마음으로 주면 나쁜 결과가 돌아온다. 베푸는 행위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진심과 태도를 담아야 한다. 긍정적인 언어, 신중한 행동, 그리고 균형 잡힌 베품은 우리의 삶의 복을 불러오고 더 나은 운명을 만들어갈 수 있게 해준다. 다른 이에게 감동과 고마움을 주면 그 감동과 고마움은 반드시 되돌아온다. 이것이 바로 잘 주는 법과 에 대해 고민해야 하는 이유다. 무엇을 줄지, 어떻게 줄지 깊이 생각하는 것은 부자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다. 사람을 모으는 것이 곧 운을 모으는 것이다. 사주학은 세상의 모든 운이 사람을 통해 오고 사람을 통해 커진다고 말한다. 이 원리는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성공한 사람들이 터득한 보편적인 진리다. 큰 부를 이룬 사람들은 하나같이 인맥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그들은 필요한 사람을 곁에 두기 위해 손해를 감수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은 각자 고유의 운을 가지고 있고 사람이 내 주변에 모인다는 것은 곧 내게 다양한 운이 모인다는 뜻임을 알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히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 것을 넘어 그 관계 속에서 상호작용하며 더 큰 기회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된다. 사주학은 이렇게 설명한다. 운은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고체가 아니라 흘러다니는 유동적인 기운이다. 이 기운이 나눠지고 교류할 때 비로소 운은 진정한 힘을 발휘한다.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이야말로 내가 가진 운을 더욱 크게 만들고 새로운 운을 끌어들이는 핵심이 된다. 이야기한다. 또한 과민상청이면 백합을 청이라고도 말한다. 쉽게 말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소리다. 주변에 사람이 많을수록 모여드는 운의 기운도 더욱 강해질 것이고 모이는 사람이 적을수록 운의 기운도 약해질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람들을 모이게 할 것인가? 이건 바로 자신의 능력에 달렸다. 늘 주변 사람을 즐겁게 해 모이도록 하든지 주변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어서 모이도록 하든지 어떻게든 모여들도록 하라. 그렇게 말한다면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성체가 만들어질 것이고 성체의 크기만큼 내게 막대한 운이 쏟아져 들어올 것이다. 네 번째로 그릇을 키워야 한다. 사주학에는 대인과 소인배에 관한 이야기가 참 많다. 대인은 대세를 만들어 나가고 소인배는 대세를 질투한다고 이야기하며 대인은 앞선 자들을 인정하고 배우려고 노력하지만 소인배는 앞선 자들을 시기하고 질투한다고도 이야기한다. 또한 우리 조상님들은 삼인행이면 필요하사라는 말도 하셨다. 이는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반드시 배우려고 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의미이며 비단 사람뿐 아니라 내가 행한 모든 일에서 교훈을 얻으려고 한다는 의미이다. 또한 지나간 실패 하나하나에서도 교훈을 얻고 배움을 얻어서 다시는 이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경계이기도 하고 앞선 사람의 삶에서 그들의 행동과 습관들을 배우려고 해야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사람은 누구나 다 실패하고 시련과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교훈과 배움을 얻어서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반면 또 어떤 사람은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다가 거듭된 실패를 반복하곤 한다. 텔레비전에 나오는 수능 만점자나 고시 합격자가 하는 인터뷰를 들어보면 오답 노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다. 오답 노트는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과 믿음은 삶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다. 한 번 실수한 문제를 다시는 틀리지 않으려는 노력은 단순히 학업뿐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 적용된다. 실패와 어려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것을 통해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 노력하는 사람만이 성장할 수 있다. 실패는 단순히 우리를 좌절시키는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의 그릇을 키우는 과정이며 미래의 성공을 위한 디딤돌이 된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은 이러한 노력과 함께 삶을 변화시키는 핵심이다. 하늘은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의미 없이 세상에 내놓지 않았다. 마찬가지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특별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모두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다. 그러나 자신을 믿지 않는다면 세상 어느 누구도 나를 믿어주지 않는다.
부유한 사람들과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에 대한 확신이 강하다. 그들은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간다. 반면 가난하거나 실패를 반복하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을 믿지 못한다. 이 차이는 단순한 생각의 차이로 보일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삶의 방향과 운명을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 운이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매일 스스로에게 확신을 심어라. 나는 특별한 사람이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러한 자기 믿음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점이 된다. 믿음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행동과 선택은 더 큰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것이다. 결국 노력과 믿음은 삶의 변화를 이끄는 가장 중요한 힘이다. 실패에서 배운 교훈과 자신에 대한 확신이 결합될 때 우리의 삶은 더 큰 번영과 행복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호연지기라는 것은 운을 불러오는 마음가짐을 뜻한다. 사주학에서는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자신이 스스로 변화하고 성장하는 시기로 본다. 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며 내가 직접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 반드시 필요하다. 나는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소중하고 고귀한 존재다. 나는 반드시 최고의 삶을 살아갈 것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하라. 사주학에 대한 세간의 오해와는 달리 이 학문은 선천적인 운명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 만들어진다고 설명한다. 그렇다면 후천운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 바로 마음가짐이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확신이야말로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 열쇠다. 후천운을 통해 이루어지는 삶은 결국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베풀고 나누는 삶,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삶이 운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 결국 삶은 스스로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돈이 벌린다고 해서 사주를 보거나 운명을 점치는 경우가 많다.
우리는 흔히 인간의 운명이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며 사주를 운명처럼 받아들인다. 하지만 운명은 결코 정해진 것이 아니다. 책의 저자는 이러한 오해를 바로잡으며 사주만으로는 그 무엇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단호히 말한다. 선천적인 사주의 영향력은 우리의 인생에서 단 십 퍼센트도 되지 않으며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후천적인 노력과 선택에 달려있다고 강조한다. 그는 또한 선천운과 후천운의 차이에 대해 설명하며 사주란 후천적인 노력과 변화를 다루는 학문이라는 점을 명확히 한다. 좋고 나쁨은 처음부터 정해진 것이 아니다. 칼도 사람을 해치기 위해 쓰면 흉기가 되지만 요리를 위해 쓰면 유용한 도구가 된다. 사람 역시 마찬가지다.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멋진 삶을 살 것인지 그렇지 못한 삶을 살 것인지는 결국 우리의 선택과 태도에 달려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